어떻게 하면서 가요? 왜 철컥철컥 하면서 가요? 그 쇠, 그죠? 쇠로 된 레일, 레일 위를 가는데 왜 철컥철컥 하면서 가요?
중간에 실로
예.
잘랐어.
그렇죠. 바로 그렇게 이음새가 어떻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이게 철로에, 예, 유심히 뭐, 뭐 일부러 철로를 잘 안 보셨겠지만, 철로에 보면은 다 옛날에, 그죠? 옛날 분 다 아시죠? 예. 철로 사이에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딱딱 접합이 됐으면 요 공간을 뒀잖아요. 그죠? 예, 저렇게 공간을 둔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여름에는 늘어나고, 예, 겨울에는 예, 줄어들고, 그죠? 그러니까 겨울 기차가 시끄럽다, 여름 기차가 시끄럽다. 예, 대단합니다. <laughs> 예, 아니요, 저, 저 겨울 기차 있으시면 겨울이, 겨울이 틈새가 많이 나잖아요. 겨울에는 뭐예요? 쇠가 쪼그라들잖아요. 그죠? 쪼그라드니까 이 틈이 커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겨울에 바퀴가 지나간다. 자, 이 바퀴 지나간다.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틈이 뭐 넓어지면 덜컹거리는 정도가 더 많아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겨울 기차가 시끄럽고 여름 기차는 어떻게 돼요? 이, 이게 이제 늘어나가지고, 그죠? 이게 서로 붙으려고 하잖아요. 그죠? 철, 철로가 늘어나서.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심해지면 어떻게 돼요? 철로가 엿가락처럼 휘잖아요. 그죠? 그 이유는 여름이 되면 뭐예요? 만물이, 물성이 밖으로 막 팽창하고 커지려고 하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결국은 뭐냐면, 그, 그 사람이 그 태어나는 어떤 하나의 그 계절에 의해서, 계절에 의해서 뭐가 달라지느냐면 호흡 습관이 달라지죠. 예. 호흡 습관. 이 호흡 습관이 뭐냐면은 그 사람의 행동, 기질, 뭐 사고방식, 예, 이런 것들에게 지속적으로 영향을 준다. 예. 호흡 습관이라고 또 이해 버뜩 안 되실 수 있겠는데, 이, 우리가 뭐, 우리 개를 한번 봅시다. 그래요. 우리 개, 개가 여름에, 여름에는 저, 그 강아지 보시면 어떻게, 어떻게 숨을 쉬어요?
이렇게 내놔.
예, 혓바닥을 툭 냈더니 막 하죠. 그죠? 예. 그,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더우니까
그렇죠. 바로 더우니까. 이유는 딴 게 없어요. 예, 더우니까. 예. 더우니까 뭐예요? 우리가 이 호흡의 폐의 열이 안 쓰, 이게 많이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자꾸 내뱉는 동작을 빨리빨리 하니까 헤헤 막 뱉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 겨울에는요. 겨울에는 개가 입을 다물고 숨을 쉬어요. 혓바닥 빼고 해요.
숨을 딱 숨기갖고 자도 잘
그렇죠. 예, 입을 딱 숨겨가지고 숨을 쑥 빨리 빨아당기죠. 그죠? 숨을 많이 빨아당기는 이유는 예, 차가워지지 않고 열을 많이 끌어올리기 위해서. 열을 많이 끌어올려야 순간적으로 뭐 힘을 쓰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뭐 어떤 힘을 쓸 때도 힘을 훅 내쉬고 물건을 들어요. <gasps> 마셔갖고 팍 들어요.
네 시간
아니, 물건 들려고 할 때,
내쉬면서
후 이러면서 물건 들어요. 우리가 뭐 한 대 때린다. 저걸, 저, 저 상대방을 갖다 한 대 막 팍 집어갈 때, 휘 해가 때려요. 숨을 마셔요. 숨을 한참, 그죠? 마셔가지고, 배가 팍 하잖아요. 이거 순간적으로 뭐예요? 폐에 열을 갖다, 그죠? 끌어올리기 위해서잖아요. 그러니까 추울 때는 어떻게 해요? 숨을 쏙 빨아당기는 어떤 그런 어떤 동작이나 기운이 많이 발생하겠죠. 그게 언제 태어나면서 그게 자기가 뭐 균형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호흡 습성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 호흡 습성이 뭐냐면 여러 가지 우리 몸의 유전적인 어떤 인자도 있겠지만 그 사람의 행동, 기질, 그 다음에 무엇까지, 운명까지도 어, 결국 만들게 되는 원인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음, 세 살 버릇 예, 언제까지 간다? 그럼 세 살 버릇은 누가 가르쳤어요? 세 살 버릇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니까 세 살 버릇을 도대체 누가 가르치냐 이거 좀 말도 안 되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 타고날 때부터 뭔가, 아, 저 사람은 저런 기질을 좀 강하게 타고났구나. 왜? 왜, 왜? Made in 천구백칠십 년. 예? Made in 천구백칠십구. 이 만들어진 연산이 다르단 말이죠. 연산. 예. 연산이 다르니까 부모가 뭐요? 똑같은 부모 밑에도 형제가 여럿이 나면 다 성질이 같아요, 달라요? 예, 다, 다 하는 어떤 직업이 같아요, 달라요? 다 다르잖아요. 예. 왜 다르냐 이거예요. Made in 엄마, 엄마 아빠인데, 그죠? 똑같은, 똑같은 뭐예요? 기술자들이 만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물건으로 친다면, 제품이다 친다면 사람이, 그죠? 공장장하고 사장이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똑같은 제품이 나와야 되는데 사람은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살아있는 생물이고 또 무엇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 이 연식이 다르요. 차도 연식이 있죠. 예, 몇 년식 몇 년식 이런 것처럼 연식이 다르다. 보통 우리가 복제를 뭐 뭔가 우리 복제를 한다면, 예, 복제를 한다면 유전적인 어떤 기질은 똑같겠죠, 그죠? 예, 그런데 예, 운명은 비슷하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운명은 달라요. 예. 운명 왜 다를, 왜 달라요? 연식이 다르니까. 예, 연식이 다르니까. 그럼 쌍둥이도 뭐예요? 연식이, 쌍둥이 연식이 같은데, 예, 자기 각자가 쓰는 어떤 그 뭐냐면 이제 그걸 대운이라고 하는데, 자기가 그 고유로 어떤 그 만나면서 가는 어떤 운의 차이 때문에 결국은 사는 게 다 달라져요. 예. 다 달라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런 어떤 그 달라진 어떤 요소의 차이가 결국은 각자 각자의 어떤 삶이나 운명이나 이런 것을 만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세 살 버릇 제일 못 주는 이유는 원래 날 때부터 좀 강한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럼 우리 역학을 왜 하느냐? 뭐 다 정해졌다면 뭐 하려고 공부하냐 이거죠. 그런데 예, 그 강하게 타고난 것과 타고나지 못한 것을 어떻게 유용하게 삶으로 쓸 수 있느냐. 예. 삶. 그러니까 뭐 어떤, 어떤 부분에 능력이 강하고, 예를 들어서 뭐, 아, 우리 집은 공간적으로 비유를 하죠. 예, 어떤 뭐, 그 숲이 많다. 자, 숲이 많은데 집을 지, 지어야 되겠는데 무엇으로요? 그렇죠. 나무로, 나무로, 숲이 많으면 나무로 짓고, 그다음 무슨 장사를 하면 되겠다. 예. 천지에 널린 게 나무니까 무슨 장사를 하면 빨라요? 보석 장사가 빠르겠다. 나무 장사가 빠르겠다. 예. 그러니까 자기가 타고난 어떤 인자 속에 있는 것을 어떻게 활용함으로써 결국은 그 세상이 결국은 서로 필요성을 채워주게 돼 있거든요. 예. 그죠? 그러니까 돌산에 태어난 사람 무슨 장사를 하면 좋고, 그렇죠. 돌장사죠. 그죠? 그런데 예, 서로 돌, 돌이 많은 데는 뭐가 필요하고 나무가 필요하고, 그죠? 그 다음에 나무가 많은 데는 또 뭐가 필요, 필요해요? 돌이 필요하니까 서로 그 필요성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어, 결국은 큰 어떤, 어떤 음양 운동을 또 채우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타고날 때, 예, 그 사람이 타고난 그 연식이 도대체, 예, 어떤 연식으로 태어났느냐. 그럼 거기에 뭐예요? 뿌려졌던 기운. 예, 그게 오행적으로, 아, 목 기운이 강하다. 그럼 갑을이라든지 갑을 이런 게 팔자내에 있는 사람들은 뭐가 강해요? 목의 기운이 다 강하다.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이 목의 기운은, 어, 어떤 어떤 또 그 계절의 운동으로 생각하면 돼요. 봄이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태어난 계절이 봄이거나, 봄이거나, 그 다음에 이런 갑, 갑이랑 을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밖으로 이렇게 쭉 삐죽게 나오는, 그죠? 삐집고 나오는 힘이 강하겠죠? 그죠? 우리가 신출, 신출이라는 것은 새로 뭔가 튀어나오는 기운이 강하잖아요. 봄이 되면은, 그리고 그 딱딱한 나무 껍질을 막 이렇게 해주고, 그죠? 나오죠, 그죠? 예. 그거 해주고 나오는 그 힘이 강하니까 이 사람은 뭐 어떤, 어떤 능력이 좋겠다. 계획, 기획, 그죠? 그 다음에 떠벌리는 게 좋아, 떠벌리는 게 강해요? 오므리는 게 강해요? 그 떠벌리는 게 강한 거라. 그래서 우리가 떠벌리는 게 강해지면 풍이 시, 세다 이런 말도 하죠, 그죠? 허풍, 그죠? 허풍이라고 하는, 왜 하면 막, 그죠? 막, 막 어쨌든 튀어나가는, 그, 밖으로 나가는 그런 기운이 강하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차라리 그런 떠벌리는 거에 관련된 거, 뭔가 생각을 해서 새로운 거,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거, 그죠? 계획하는 거.
계획, 기획, 광고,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갑을 할 때 이 을 있죠, 을. 요 을이 뭐냐면은, 예, 보통 우리가 운명적으로 그 사람하고 연결해서 해석할 때도 말로 먹고 산다, 이런 말 하거든요. 이 을이라고 하는 것이, 예, 그러니까 갑은 이제 한쪽으로 해서 쭉 솟아오르는 거죠. 초봄에는 주로 위로 쭉 올라오는 게 강하고, 그 다음 늦은 봄이 되면 어떻게 돼요? 위로 살 벌어지죠. 예, 이 떠벌리는, 떠벌리는. 이 떠벌리는 기운이 강하니까 뭘로 먹고 산다? 말로 먹고 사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교직이라든지 또 실제로 그 언론 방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예, 그런 분야의 그 직업을 갖는, 예, 사람들 외에는 태, 예, 태어난 인자의 이 의리, 무엇으로, 예, 하나의, 예, 오랫도록 그 사람에게 어떤 자연의 기운으로 작용한다. 이거죠. 예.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기운, 마이크가 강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마이크를 들고 뭔가를 해결을 해야, 그죠? 예? 이 세상에 자기가 좀 더, 어, 유익을, 유익성을 주고 또 거기에 따른 어떤 급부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저마다 우리가 그 뭐 지금은 그렇습니다. 뭐 국민교육 헌장 옛날에 그죠? 그랬을 때 저마다 타고난 소질을 개발하여, 이런 개발하여. 예. 그러니까 저마다 타고난 소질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럼 저마다 타고난 소질이 있다. 그 소질을 어떻게 해요? 예, 개발. 예. 더더욱이 그걸 갖다가 유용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예, 여러 사람들 속에서 결국 자기 가치를 실현하고 꿈을 이루고 이렇게 하는 것이, 예, 가장 좋다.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역학적인 어떤 부분에서, 예, 우리가 이런 음양오행의 어떤 자연운동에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이고, 그죠? 음양오행. 음양오행이 그렇게 주야, 그죠? 주야, 그 다음에 사시오행. 사시오행은 뭐예요? 넉사자에 떼시자죠, 그죠? 떼시자. 그 사시, 사시오행이잖아요, 그죠? 계절은 하나, 둘, 셋, 넷이요. 다니는 길은 몇 개다? 다니는 길은 다섯 개다. 그래서 이 가운데에 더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음으로써 결국 중화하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행, 오행의 어떤 이 자연기운의 변화가 하루에도 있고, 그 다음에 날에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다, 어, 달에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연에도 있더라. 그래서 그런 어떤 연, 연이라고 하는 것의 연월일시의 어떤 모양새를 우리가 표현한 것이 뭐예요? 육십 간지다. 그래서 나는 어떤 기운을 많이 타고났을까? 어떤 기운을 많이 가져왔을까? 그죠? 그리고 사람마다 다 결국은 다르다 이거죠. 예. 다르겠죠, 당연히. 예. 그것이 결국 우리가, 예, 사람이 꼭 뭐 운명이란 단어를 떠나서 사람과 사람들이 다 다른 이유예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우리의 똑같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콩나물 우리 씨앗을 가지고 와서 우리 콩나물을 키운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콩나물을 키우는 그, 이, 그, 그, 그 뭐예요? 그, 그, 시루, 시루가 있죠, 그죠? 그 시루에다가 콩을 심으면 콩들이 전부 다, 다 자라긴 자라는데 키 큰 콩나물도 있고 키 작은 콩나물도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조금 약간 자빠진 것도 있고 이것도 있죠. 요런 어떤 미세한 차이가 다 무엇에 의하여 자기가 어떤 뿌려진 어떤 시간적인 요소에 의해서 아주 많은 부분의 왜곡이 발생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만물은 뭐가 있는 법? 만물은 때가 있다, 그 때가. 예. 옛날에 그걸 보고 아빠 이거 때, 만물에 다 때가 끼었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게 그 때가 아니고, 그죠? 예. 때가, 만물은 다 때가 있다. 그러니까, 예, 우리 국화는 언제, 언제 피고, 언제 피요? 예, 가을에, 가을에 피는 것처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기질이 어떻게 해요? 세상의 유용성, 또 그 다음에 그 뜻을 펼쳐서 만들 수 있는 환경, 이런 게, 예, 만들어지는 어떤 때가 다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태어날 때, 꽃 피울 때, 그죠? 예, 그 다음에 시들 때, 예, 그 다음에 잠잘 때, 예. 그런 식으로 무엇이 시간에 의해서 결국 많은 동작이나 행위가 결국은 우리 영향을 받을 수, 받, 받으면서 살고 있다. 예, 그리고 사랑할 때, 미워할 때, 그죠? 예, 이렇게 그 자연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예, 하나의 뭐요? 음운동, 양운동을 끝없이 거듭하면서, 예, 끝없이 거듭하면서, 예, 생명력을 유지하고 또 큰 뭐예요? 큰 목적을 이루어가고 있다. 예, 그것이 뭐냐면, 예, 자연의 어떤 디자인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이 음양오행이라고 하는 것이 뭐 원리적으로 뭐 공부를 하려면 한정없이 많겠지만, 아, 그렇게 저 인생에서는, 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의 부분? 대자연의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 대자연의 부분인데 대자연의 운동이 어떠함으로 저렇게 밝았다 어두웠다, 예, 튀어나갔다가, 예, 엎드렸다가 이게 반복하는 것이므로 사람의 인생도 어떻게 해요? 뜰 때 있고, 예, 뜰 때 있고 깔아앉을 때 있고, 그죠? 예? 예. 그것이 어떻게 부득이하다? 아니다. 부득이하죠, 그죠? 예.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성공을 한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한다면 밤잠을 안 자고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면, 그죠? 그렇게 하면 금세 부자가 되겠죠. 성공하는 사람이 되겠죠. 남들 다 자는데 자기는 이만큼 일을 하니까. 예? 우리가 예? 하루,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이 이만큼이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밤낮으로 이, 두 개씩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한, 이 사람은 한 칸씩 올라가고 이 사람은 두 칸씩 올라가니까. 예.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계획표 보면 막 멋집니다. 예, 우리 조금 있으면 또 여름 방학하죠. 예, 여름 방학하면 막 생활계획표 보면 막 쫙 이래가지고 꿈나라, 꿈나라가 제일 크긴 커요. 예. 그 다음 보면 막 옆에 딱 해가 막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막 예습, 그리고 <laughs> 그 다음에 운동, 그 다음에 식사, 식사는 또 좀 하나 그랬어요. 그 다음에 뭐 공부해가 막 전부 다 다 공부라. 예. 그런데 그, 그, 그 계획, 계획표도 돼요, 안 돼요? 왜 안 될까? <laughs> 왜 안 돼요? 그러지 바로 그, 그 자연의 어떤 그 디자인, 디자인, 음? 자연의 디자인하고 안 맞으니까, 예, 안 맞으니까, 그 생각으로서는 우리가 금세 부자 되는 것도 쉽고, 공부 잘하는 것도 쉽고, 그죠? 한데, 결국 현실은, 예, 자연의 성장 비율이라는 것이 있다. 자연의 성장 비율. 예, 자연의 성장 비율을 어떻게 해요? 예, 그 흐름을 잘 지키고 갈 때 농사가 제대로 되는 것이다. 우리가, 어, 뭐 우리, 뭐 우리가 뭐 사과를 사과나무로 키운다. 자, 사과나무로 키울 때 어떻게 해요? 벌레가 우리가 뭐 달려들지 못하도록 하고 하는 기본적인 그 공원들이지만, 예, 당연히 그 공원들이어야 되겠지만, 결국 뭐 따뜻한 햇볕이 그 사과를 자란다고 해서 계속 따뜻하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예. 계속 따뜻하게 하면 자라다가 오히려 농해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루에 하루가 예요. 따뜻하게 데펴줬다가 또 저녁이 되면 살 식혀줬다가 조금 더 데폈다가, 예. 그렇게 해죠, 그죠? 예. 그리고 음식을 할 때도 우리가 약한 불에다가 살살 졸이는 이유는 뭐예요? 예. 자, 첫 번째 타지 말고, 제가 뭐 전문가인 사람 또 요리 <laughs> 이야기하니까 무슨 요리인데, 자, 예. 그 다음에 어디까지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좀 부피가 있는 어떤 그런 거 있잖아요. 덩어리, 덩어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익힐 때 그렇죠. 속까지 익히기 위해서 살살 약한 불로, 그죠? 그럼 밖에 안 타면서 통과, 통과, 통과하죠. 그죠? 예, 우리가 무를 하나, 통무를 하나 삶는다고 생각합시다. 그죠? 통무를 갖다 다 졸여서 우리가 마, 맛있게 먹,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막 뜨거운 물에 팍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해야 됩니까? 아니면 미지근한 물부터 서서히 데펴가지고, 그죠? 안쪽까지 서서히 서서히 되고, 우리가, 우리 구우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안속에 있는 것까지 뜨거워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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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빠져나오게, 그죠? 예, 그렇게 하는 게 그 요리법이잖아요. 그죠? 예? 약한 불에 하는 이유는 그런 것처럼 대자연의 농사법도, 대자연의 농사법도 뭐가 쌓여서 하루하루가 쌓여서, 예. 조금만 더 데피자 했다가 조금 쉬고, 그죠? 조금 더 데폈다가 쉬고, 이렇게 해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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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사과나무에, 예, 사과가 익어가고 터져나간다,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간단하게 우리가 뭐 이 생사고락이라고 보니까, 아, 인생에 사는 게 절반이고 죽는 게 절반이구나. 죽는다는 게 목숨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 아, 쉬, 이, 제대로 못 움직이고 쉬어야 되고 하는 이런 어떤 시간이나 공간이 절반이다. 이 현대인들은요, 대부분 다 이, 이제 우리가 이게 생은 양운동, 그죠? 막 움직이고 활동하는 거라면 사는 뭡니까? 쉬고 그 하는, 어, 움직임을 줄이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다 뭐가 많아요? 잠이, 그, 잠을 자야 되는 어떤, 어떤 부분이나 시간이 자연 비율로 따지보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그건 이제 우리가 십이운성 이런 걸 따져서 본다면은 약 삼분의 일 정도가 그 수면 시간이 되는 게 제일 바람직합니다. 삼분의 일 정도가. 이게 그 하루에도 우리가 그, 우리가 자연의 기운이 티, 태어나서 다시 자기 활동을 멈추는 어떤, 어떤 걸 갖다 열두 단계로 우리가 하루에도 열두 개가 있잖아요. 자축인묘 있죠? 예. 그럼 자축인묘 있는 이, 이, 이것을 어떻게 해요? 비율로 쭉 계산해 보면은 약 한, 음, 예, 열두 개 중에 십이분의 사 정도는 이렇게, 예, 쉬-, 거의 움직임이 미미한 상태. 이때가 어떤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 십이분의 사를 뭐, 뭡니까? 예, 한번 삼, 간단하게 하면 삼분의 일이 되잖아요. 그럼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삼분의 일은 뭐예요? 오늘 스물네 시간 곱하기 삼분의 일은 여덟 시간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덟 시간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수면 시간을 취한다든지 활동성을 쭉 쉬어줘야 되는데, 현대인들은 저 시간을 쪼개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꾸 움직임에 쓴다는 거죠. 예. 움직임에 쓰니까 뭐예요? 양태과. 운동이 너무 많아서 생긴. 그러니까 우리 어떤 뭐 전자제품도 뭐예요? 계속 쓰면 어떻게 돼요? 열 나요, 열 안 나요? 그러니까 그 열에 의한 어떤 손상이나 소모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예, 그 열이, 열이 우리 몸에, 몸에 우리 드러날 때는 염, 염이 되죠, 그죠? 염증 이런 것들로 가는데, 이렇게 그 양태과의 운동을 우리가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부작용이나 문제점이 생긴다. 그래서 인생 고락이 대충 반반이다. 또 그 다음 먹을 때 있으면 쉬어야 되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떠들 때 있으면 또, 또 조용히 있어야 될 때 있고, 그죠? 그걸 뭐 꼭 뭐 학문적으로 이치적으로 뭐 연구를 깊이 안 하더라도 다 뭡니까? 우리 생활 속에 그대로 그 원리를 쓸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항상 음, 뭐 우리가 이런 어떤 음양오행 이런 걸 생각하는 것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사람의 가치나 행동 이런 것을 조절할 때, 조절할 때 항상 시간적으로 앞과 뒤, 그 다음에 뜨는 게 절반, 수그리는 것이 절반. 예. 요것만 이렇게 우리 머릿속에 잘 상기해 놓고 잘 살더라도, 예, 이게 몸에 병이 날 정도의 어떤 극단적 상황은 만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우리 자연의 디자인을, 디자인을 한번 항상 좀 잘 생각해 보시면서, 예, 생활의 지혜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뭐 더 욕심은 나지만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기로 하고, 뭐 오늘은 뭐 이 정도로 욕심을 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